<clears throat> 행복한 농장의 강상식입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다 보니까 농장이 조용합니다. 어, 벌들이 소문 앞에서 어, 선풍 작업을 해서 숙성을 시키고 있습니다. 어, 음, 전체 통 중에서 무안군 한 통은 단상으로 하고 거기 있는 벌들을 하, 다른 한 통에다가 보탬을 해줘서 어, 다 사상을 다 올렸습니다. 요거도 무왕통이 돼갖고 뭐 군사가 조금 안 늘어나는 바람에 이것도 삼 단이고, 이 두 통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다 이제 사상입니다. 음, 뭐 조용합니다. 내일이면은 이제 비가 그치면 완전 전쟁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통은 안에 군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이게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인데 어, 삼십이 점 칠 도입니다. 현재 지금 비가 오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어, 이 단의 온도, 저기 이제 개강통, 삼매 개강통이 있는 통은 어, 삼십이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, 뭐 전기가 오는 어, 동작은 시켜놨지만 실제적으로 뭐 동작은 안 됩니다. 현재 지금 어, 십팔 도로 해놨는데 현재 지금 온도가 이십육 점 일 도입니다. 그래서 뭐 이건 빼기도 그렇고 그래 갖고 막 그냥 놔놨습니다. 근데 어, 나중에 비가 그치고 나면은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요 뒤에는 이군상을 만들어서 현재 지금 처녀왕을 지금 약간 신앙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요 뒤에 뭐 구멍이 좀 적으면은 도미를 해서 들어올 때 좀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뭐 요 한 장 정도 벌은 이제 뭐 없다 생각하고 어 이렇게 이제 신앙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 이게 이제 작업이 끝나고 나면 한 다음 주 정도 되면 어 이거 확인해 보고 어 괜찮으면은 이제 신앙은 이게다가 이제 어 보태주고 거기다가 어, 분봉을 시킨다든지 뭐 그렇게 하고, 어, 뭐 다시 연다, 어, 왕대를 넣는다든지, 뭐 내검하면서 자연왕대가 크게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은 뭐 한, 한 마리 더 또 이제 육성을 하든지, 실제적으로 이런 사단 강군을 키우다 보면은 뭐 여왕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여왕이 어, 개강판에다가 이제 그 소초를 넣고 공소비를 넣고 여왕을 격리시키고 나면, 어, 그리고 나서 그 직전에 있던 이제 충판과 알판을 빼내면은 거의 자연왕대 수준으로 크게 생성이 됩니다. 뭐 그래서 그거를 갖고 분봉을 시켜도 되는데, 어, 문제는 이제 <laughs> 봉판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봉판이 너무 큰 거를 굳이 이제, 어, 뺐을 경우에는 온도가 유지가 힘듭니다. 물론 이제, 어, 이쪽에 보면은 분봉통은 전기가 오늘 다 하고 있습니다. 이십구 도로 해주고 있습니다. 스티로폴에. 어, 이십구 도로 해놓기 때문에 뭐 벌들이 뭐 쉬어가면서 해도 어, 충분하게, 어, 여기 봉군 온도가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한 육십여 개 정도를 지금 해놨는데, 어, 뭐 이게 다 성공하면은 또 이제 중간중간에 한다. 어, 이쪽 편에 요 B 라인에 또 이제 방대를 만들 것임, 아니 분봉을 만들 것입니다. 뭐 그렇게 되고 나면은, 어, 이쪽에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 이 공간에, 어, 약 한 이백팔십 개 정도가 형성이 됩니다. 뭐 이 요위에까지 뭐 굳이 뭐 사단을 할 필요가 없고, 요 밑에만 이렇게, 어, 약 한 오십 개 정도만, 어, 사단으로 해도 뭐 충분하게 뭐 다른 데 백 개보다 더 꿀은 더 들어옵니다. 이상입니다. 행복한 농장의 강상식입니다.